안녕하세요, 노마에티비의 노마입니다. 저는 오늘 대구 동구 효목 일 등이고요. 효목시장 간판 보이시죠? 정면은 아양교고요. 아양교에서 동구청 가는 방향으로 오시다가 효목시장 팻말 보이고 티월드 보이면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동네에도 일출회수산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무한리필집이 있는데 그 일출 말고 효목동에 있는 일출수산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은 횟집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는 일 인분 기준으로 팔고요. 오늘 이 집에서 또 맛있는 가성비 좋은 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, 앞에 어종이 엄청나게 많네요. 어, 어종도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야, 광어가 이렇게 쫙 깔려 있고요. 놀래미, 광어가 진짜 많네요. 멍게, 밀치, 아, 밀치가 또 어마무시하게 있네. 참가자미, 감성돔, 전부 국내산. 자, 메뉴판 보시면 모둠회, 아, 이 오백 그램이 일 인분이거든요. 쉽게 말씀드리면 만 오천 원이니까 이 두 명 오시면 삼만 원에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우럭 밀치도 다 그렇고요. 와, 밀치는 더 싸네요. 돔도 이백 그램이 진짜 싸다. 두 명 오시면 사만 원이죠. 자연산은 조금 더 비싸고요. 안 하고도 만 육천 원 싸다. 가자미도 그렇고. 자, 식사료 덮밥은 보통 이제 구천 원에서 만 천 원 사이고요. 네, 일 인분이요. 공깃밥은 천 원, 매운탕은 오천 원이고요. 우럭 매운탕은 이 인 만 오천 원이고 삼 인 이만 원이네요. 콜라 사이다 한 탄은 이천 원. 중요한 소주 맥주는 보시면 전부 사천 원. 찐따오만 육천 원이고요. 복분자 오천 원. 수가도 싸고 여기 지금 손님이 엄청나게 많고 예약도 많습니다. 저희는 일단 모둠회를 시켜보겠습니다. 두 명 기준 삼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 인에 만 오천 원이고요. 두 명 기준 삼만 원입니다. 예, 영업시간은 낮 열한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. 이야, 낮술 가능하고요. 회주문 아홉 시 오십 분까지고 추천 행사에 감성돔 일 킬로그램 시키면 소주 한 병 주시고요. 이 킬로그램 시키면 소주 두 병. 멍게는 청정동에서 한 접시 만 이천 원. 진짜 가격 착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기본찬으로 미역국이 나오고요. 막장 주시고, 전인데 요 자세히 보시면 안에 뭐 배추가 들어가 있고요. 쌈야채, 상추 깻잎, 묵. 이 집 특이하게 꽁치가 아니고 고등어 주시고요. 천사채, 천사채 주시고, 무 주시고, 요거는 오징어 무침인 줄 알았는데 오징어 무침을 가장한 그냥 양배추 무침입니다. 메인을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는 여러분들 일출수산돼 있지만 일출수산으로 적혀 있는 것은 검색해 보면 저희 동네 유명한 집 그 반야월 그 무한리필집이고, 여기는 일출수산 되어 있지만 일출 효목동이 일출횟집으로 찾으셔야 됩니다. 저희 보시면 모둠에 삼만 원, 소주 사천 원, 맥주 사천 원 해서 일단 지금까지 삼만 팔천 원의 한 상입니다. 자, 모둠에 이 인분이죠. 삼만 원. 와, 보시는, 앞에 보시는 것이 돌고소름한 게 밀치죠. 밀치고 하얀, 하얀 게 광어고 까맣탭탭한 게 이제 우럭. 양이 엄청나네요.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, 그리고 저는 막장에 고추장을 섞어서 먹습니다. 섞고요. 와사비를 살짝 풀죠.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술 드시기 전에 주시는 이 미역국. 와, 미역국 맛집이네요. 손님이 정말로 많고요. 동구에 사시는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 어르신들 다 여기 계신 것 같아요. 진짜 사람. 사람이 터져나갑니다. 얼른 먹고 나가야 되겠습니다. 회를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집. 짠! 노마에TV 국룰이죠. 한 잔에 한 점인데 이 집은 두 점 더 줘도 됩니다. 그만큼 양이 많다는 거죠. 밀치. 와, 쫀득쫀득하고 고소한 게 막. 와, 밀치를 진짜 잘 쓰셨다. 와, 지금. 와, 아, 요거 새꼬시네. 뼈가 약간 있네요. 요건 새꼬시 아니고 요건 새꼬시. 역시 계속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오늘 밀치도 맛있는데 이 우럭 새꼬시 이거는 완전 진짜 대박이네요. 감독님 드셔야 되는데 제가 새꼬시를 쌈 싸면 안 되는데, 아, 식감이 너무 좋아서 마늘하고 한 사람은 또 못 참죠. 와사비 살짝 올려서. 와, 사람 진짜 많다 여기. 제가 옛날에 왔을 때는 만 삼천 원 했는데 오른 가격이 만 오천 원. 짠! 매운탕은 오천 원입니다. 박수 오랜만에 칩니다. 오랜만에. 할 게 없다. 네, 제가 한 병 먹고 앞에 감독님이 맥주 한 병 드셨는데 아직도 회가 이만히 남았고요. 와, 먹어도 뭐 줄지가 않네요. 여러분들, 제가 온 쪽은 뒤에 이제 회가 있는 쪽이고 여기가 앞인지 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쪽 반대쪽 편에는 주차장 쪽에 보면 차 댈 데도 많고요. 와, 이 집 진짜 웨이팅 막 걸리고 뭐 장난 아니네요. 어르신들의 성지. 와, 진짜 지대로죠. 최근에 제, 제 이제 술을 많이 먹는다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것이 하루, 하루에 이루어지, 이루어지는 일입니다. 저는 매일 마시지 않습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삼 차 촬영 중입니다. 짠! 밀치 들어와 이만큼씩 푹 찍어서. 음, 굿이야. 너무 가성비 좋은 횟집에서 배 터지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회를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